안녕하세요. 고객에게 언제나 행복과 믿음을 전달하는 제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김해 삼정동 입지 좋은 사거리 코너 각지에 위치하고 공실 없는 원룸 건물을 급매로 소개합니다. 원룸 건물의 위치는 구. 삼정동 농협 바로 뒤에 위치하고 인근에 삼성초, 삼정중, 김해고가 있어 교육 환경에 좋으며 한양 쇼핑, 다이소가 도보 3분 거리로 생활이 편리한 위치이고 복음병원이 도보 4분 거리이고 김해시청, 김해시청역이 도보 14분 거리이며 버스 정류장이 도보 1분 거리로 교통도 편리한 위치에 있어 공실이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원룸 건물의 위치도입니다. 원룸 건물의 세부 위치도인데 원룸 건물 삼면이 도로에 위치하고 있고 교통 환경, 교육 환경, 생활 환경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원룸 건물의 대지 면적은 55평이고 건축 면적은 33평이며 연면적은 108평입니다. 준공일자는 2011년 3월 4일이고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주용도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룸 건물 가구 구성은 원룸 13가구와 투룸 2가구로 합계 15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보증금은 4,600만 원이고 월 임대료는 455만 원의 임대 수익이 나오는 원룸 건물입니다. 원룸 건물의 매매 금액은 5억 9천만 원이고 보증금은 4,600만 원이며 실인수금은 5억 4,400만 원입니다. 연수익금은 5,460만 원이고 연수익률은 10.04%로 수익률 높은 원룸 건물입니다. 대출금이 없는 조건에서의 연수익률 10.04%이며 대출금을 받고 매매하시면 수익률은 더 높아집니다.
원룸 건물의 위치와 입지가 좋은 관계로 공실이 생기지 않으며 매매 금액도 실거래가보다도 낮은 급매 원룸 건물이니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원룸 건물에 공실이 없는 관계로 원룸 내부를 보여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오며 이것으로 수익성 높은 급매 원룸 건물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안내하겠습니다. 부산, 경남타 부동산 매물도 접수하며 유튜브 광고도 무료로 진행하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